자, 우리 이번에는 두 번째 동작 바로 들어가도록 할 건데, 자, 시저라는 동작인데 다리를 길게 뻗은 상태에서 X자로 다리를 가위질을 한다고 생각해 주면 되는데, 다리를 움직임으로 상체 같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손을 엉덩이에 살짝 안으로 쏙 넣어주시고 밑에 받쳐주실게요. 그리고 어깨는 살짝 끌어내린 상태에서 고정해 주시고요. 두 다리는 다시 한번 90도로 올려놓고 일자. 자, 이때 발목 아래에 골반 위치해 주실 거고요. 복부 긴장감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테리스 한번 X자로 한번 꼬아볼까, 다리를? 그렇죠. 이렇게 꼬아주시는 거예요. 이때 몸 흔들리지 않게 코어에 더 힘을 주셔야겠죠. 자, 위에서 10번만 들어가 볼게요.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그렇죠. 넷, 후. 몸 흔들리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탑. 후, 이게 그나마 좀 쉬운 거예요, 태린 씨. 자, 지금 천장 쪽으로 진행했는데 이번에는 45도로 뻗은 상태에서 하복부 힘이 더 들어가. 너무 단단하게 잘 들어갔어. Good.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체인지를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버티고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아, 대박이다.
잘했어. <laughs> 대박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진행했고, 자, 이번 마지막 하나는요, 어떻게 할 거냐면 위에서 준비, 크로스 하는 게 한 번이에요.
네.
이거를 세 번 만에 내려갔다가 세 번 만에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한 번. 이거를 총 세 번만 해볼게요. 자, 한번 해볼까? 손 딱 받쳐놓고 몸 고정시켜 놓고요. 자, 위에서 먼저 change X자 하나, 그리고 살짝 내려가서 중간에서, 그리고 밑에서 한 번, 다시 밑에서 중간, 위에. 그렇지. 요렇게 해요.
아,
잠깐 스탑. 이제 시작할 거예요. 한번 했으니까. <laughs> 연습 한번 했으니까 준비. 자, 손 터치. 이때 특히 다리를 up down 시킨 동작이기 때문에 허리 힘들어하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돼요. 일자로. 자, X자로 먼저 위에서 준비 시작. 하나, 중간, 둘, 후, 밑에, 다시 밑에, 중간, 위에, 다시 위부터 하나, 중간, 아래, 그렇죠. 아래, 중간, 위, 다시 마지막 한 번, 둘, 내려가. 그래서 밑에서 한 번 더, 하나, 중간, 위, 스톱.
아, 아, 와, 네.
잘 갔나요? 근데 이 동작들은 지금 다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복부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 허리 통증이 되게 심하게 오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동작 개수를 조금 적게 하든지 아니면 엉덩이 밑에 쿠션 같은 거 놔두시고 조금 엉덩이가 든 상태로 하시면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거든요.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